예, 고린도에서의 전도, 고린도에서의 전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바울은 현재 이 차 전도 여행 중입니다. 일 차 전도 여행에서 갈라디아 교회를 세웠고요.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는 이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육로로 이제 갈라디아 교회들을 방문하면서 유럽과 맞닿는 이제 해안가 터키 지방, 그죠? 거기 소아시아 지방 전도를 하려고 애를 쓰는데 성령이 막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드로아 이 해안 도시에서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게 되어서 이제 그 지역으로 건너오란 이제 계시를 받고 유럽인 그리스로 넘어갑니다. 그리스 북부 지역을 마게도냐라고 하는데, 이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마게도냐 주요 도시들을 전도하면서 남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남쪽 그리스 지방, 그 이제 성경에서는 아가야라고 합니다. 그리스 남부 아가야 지방으로 이제 오게 되는데, 처음 방문한 도시가 이제 그 마게도냐 지역에 함께했던 전도팀이었던 실라와 디모데를 이제 두고 오고요. 교회들 두고, 두고 오고, 박해를 피해서 이제 바울 홀로 아가야 지방의 정치적 수도이고 철학도시라는 아덴, 아테네를 이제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또 바울이 이제 복음을 열심히 전합니다. 그러나 세상 철학을 논하기를 즐겨하는 이 아덴 사람들이 이 바울의 이 복음에 대해서 반응이 탐탁치가 않습니다. 바로 앞에 십칠 장 삼십사 절을 보십시오. 삼십사 절 보시면, 그죠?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그러니까 몇, 몇 사람밖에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십삼 절 보시면 그래서 바울은 그들 가운데서 떠나는 것이죠. 전에도 그렇게 철학을 논하면서 반응이 없어요. 그렇게 바울은 이 정치적 중심지인 아덴을 떠나게 되고 십팔 장에 아가야의 이제 정치, 어, 경제적 중심지인 이 고린도에 도착합니다. 이 당대의 고린도는 거대 도시 중 하나입니다. 인구 칠십오만 정도 된다고 하고요. 상업과 무역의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상거래가 활발하면서 이 도시는 돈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 도시 중심부에는 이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 여신을 위한 신전이 있었습니다. 신전 안에 이제 이 그리스 종교가 그러하듯 신녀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신전의 창기들입니다. 천 명에 이르는 신녀들이 있으면서 이 사랑의 여신을 숭배한다는 명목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신녀들과 음, 음행을, 음란을 행하는 그 육적 쾌락의 도시가 이 고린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사람들의 비도덕성, 이 음란에 대해서 어, 그리스 전역에 이게, 이게 유명했나 봐요. 그래서 이 고린도 사람들처럼 행한다, 이제 코린디아조라는 동사가 있었는데 이 동사의 의미가 음행하다는 것과 거의 동격으로 통용됐다고 합니다. 고린도의 아가씨라는 단어도 있는데 그 뜻은 매춘부라고 그냥 통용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고린도가 이렇게 음란하고 성적으로 어, 타락한 도시였나, 그리스도 전체가 안다는 거죠. 흥청망청 쾌락과 비도덕적 어, 생활로 난잡한 곳이고 그야말로 죄로 가득한 이 고린도가 사실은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장 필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 뒤에 보시면 구 절, 오늘 본문 구 절 환상 가운데 계시를 특별히 주시게 되죠. 복음을 전하라, 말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시면 다른 도시 전도와 다르게 몇 주, 어, 길어야 몇 달 안 됐던 전, 전도 기간과 다르게 이 고린도는 일 년 육 개월 아주 긴 기간을 머물면서 하나님 말씀을 이 바울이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처음에 이 고린도에 도착해서는 분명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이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납니다. 삼 절에 생업이 같으니까 함께 이제 살면서 어 이제 복음 전이 아니라 일을 합니다. 이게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주로 지내고, 사 절에 보시면 안식일마다는 회당에 갔습니다. 그래서 랍비로서 바울이 강론을 했죠. 유대인과 헬라인을 검열했는데 그리스도의 말씀, 그 분명한 복음을 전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암시적으로 나타냈지만은지는 모르겠는데 명확하게 복음을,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이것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실라와 디모데가 이제 마게도냐에 있는 세워진, 갓 세워진 교회들을 이제 격려하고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다시 이제 바울과 합류하게 된 거죠. 고린도에 와서 합류하면서 그때서야 바울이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이것을 밝히 증언하게 되죠. 이때서 이제 정확하게 복음을 증거하니까, 어, 그러니까 이 바울이 어떻게 보면은, 어, 참 영적으로 어두운, 그러니까 바울이 나, 복음을 전해서 낚아야 할 물고기가 많은 영적, 어, 가장 큰 영적 어장인 이 고린도에 왔는데 처음에는 조용하게 있고 침묵하는 것입니다. 어, 복음을 잘 전하지 않고 있었어요. 이, 이거 무엇이냐? 아까 본대로 이 아덴에서의 복음 전도를 보니까 바울이 그렇게 열심히 그 세상 철학자들 가운데, 예, 어떻게 보면 공적 예, 철학 토론의 장소인 이제 아베, 아레오바고라는 광장이 있습니다. 그 높은 광장에 가서 세상에서 철학자, 똑똑하다는 사람들 앞에서 용기를 내서 이렇게 복음을 전했죠. 근데 돌아오는 반응은 시큰둥하고 냉랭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아마 좀 자신감을 잃었는지 마음이 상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가야 지방은 이렇게 강팍한 사람들이 많은 곳인가, 그런 편견을 가졌는가. 그래서 아무튼 이 바울은 이 아가야 대도시인 이 고린도에 와서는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 침묵하는 것 같습니다. 그저 그냥 생업이 같다고 하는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의 동업해서 천막을 만드는 일에 치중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가만히 복음 전하지 않고 잠잠하게 있는 바울을 향해서 오 절에 보니까 선교팀이 다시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오면서 바울이 힘을 얻어서 이제 말씀에 붙잡혀 복음을 전합니다. 이렇게 이제 전하니까 육 절에 그동안은 대놓고 복음 전하지 않았을 때는 잠잠했던 유대인들이 육 절에 대적해서 비방하죠. 어, 박해하죠. 그러니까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렇게 합니다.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고 나는 깨끗하다. 나는 분명히 이제 복음을 전했다. 이제 늦게 전했지만 분명히 전했다. 그래서 그러나 너희가 배척한 것이어서 너희에 대한 그 심판에 대한 책임은 너희 스스로 져라. 이런 말씀이죠. 그렇게 분명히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고 이 회당에 있는 유대인들을 떠납니다. 그리고 고린도 전도의 방향은 이방인에게로 향하게 되죠. 칠 절 보시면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 어, 티투스라는 이름이고 로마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권자인 사람으로 추정됩니다. 어, 아마 이 사람 집이 규모가 있었겠죠. 주, 집에서 집회를 하면서 예, 바로 회당 옆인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 사역을 이방인 대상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좀 특별한 사람이 회당장 그리스보. 그러니까 오히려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가 회당을 포기하고 온 지방과 더불어서 이방인 집에 와서 이제 복음을 듣고 믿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회당장 직위를 이제 포기하고 바울에게 와서 어, 이 유대인 그리스보가 어, 복음을 듣게 되고 또 왜 이방인이었던 수많은 고린도 사람이 듣고 믿어서 세례를 받는 일이 있게 됩니다. 우리 그렇게 어, 복음을 이제 밝히 전하면서 일어난 일인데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주님은 환상 가운데 특별히 바울의 복음을 더 열심히 전할 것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구 절 말씀 뒤에 보면 두려워하고 침묵했던 것이에요.
아마 이제 아까 말씀드린 아덴에서의 복음의 막힘을, 복음이 막힌 걸 보고 아, 두려움을 갖게 되고 낙심하게 되어서 어, 여기 이게 고린도에 와서는 오히려 전에 열심히 더 전해야 되는데 침묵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주님이 어떻게 격려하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있다. 어떤 사람이 대적하고 너에게 그렇게 대할지라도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복음을 전하다가 또 믿음 생활 하잖아요. 그러다가 또 좌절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는 일이 있어요. 분명히 이 바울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낙심하고 힘이 빠지고 아 하면서 이제 조용히 있고 싶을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디서 힘을 얻어야겠습니까? 주님의 말씀 가운데서 다시 함께 하시는구나, 힘을 주시는구나, 내가 믿음대로 살면 주님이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이 경험을 하면서 우리가 힘을 얻습니다. 또 주님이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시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볼 것은 오 절에 실라와 디모데가 함께하는 동역이, 동역자가 함께 있을 때 또 바울이 말씀에 힘을 얻고 붙잡히게 됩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뭐 가난한 그리스도인에서 뭐 거꾸로 하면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혼자 신앙생활하겠다, 교회에 상처받았다 하면서 있는데, 원래 이제 교회는 공동체로 함께 모이는 것입니다. 서로가 낙심된 사람을 일으키고 격려하는 것, 그런 일들이 교회 가운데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남문교회에서 이제 어, 아마 이제 명절 지내고 우리가 어, 본격적으로 이제 구역 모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어, 주일 오후에 우리가 더 열심히 모이고 격려하고 기도하는 일들을 어, 말씀을 나누면서 예배하는 일들을 하게 될 텐데, 그 구역 모임 가운데서 서로 격려하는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서로 격려하고 세워주고 낙심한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사람 가운데 우리가 함께 힘을 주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어, 말씀 가운데 세워져 나가는, 이 낙심한 바울이 힘을 얻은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진 일들이 우리 남문교회 또 구역들 가운데 어, 많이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 우리 개인적으로도 명절 가운데 말씀 가운데 붙잡혀서 침묵하지 않고 복음의 삶을 어, 증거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 네. 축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고린도에 나와서 어, 낙심한 어, 바울 가운데 주님께서 어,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서 정말로 내와 너와 함께한다는 힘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 바울이 담대하게 일 년 육 개월이나 이 고린도에서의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믿는 자로서 정말 어, 확신하고 복음 가운데 나아가지만 때로는 낙심하게 되고 좌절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참 묵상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심을 확신하고 새로 힘을 얻어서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일으켜 주시고, 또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함께 동역하며 힘을 얻게 해주시옵소서. 구역 안에서 또 모임의 모든 자리마다 성도가 함께하는 곳 가운데서 또 격려하고 선행을 베풀며 세우는 일들이 더 풍성한 우리 남문교회 공동체로 세워주시고, 또 이 명절 가운데 또 우리가 주님을 드리는 일 가운데 또 힘을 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